이거 먹는 거예요?
아, 예. 되긴 한데, 그, 뜨거운 거라.
괜찮아요? 먹어도 되죠?
예, 되긴 돼.
이거 먹어도 돼요? 와,
근데 저한테는 별로 궁금한 게 없나 봐요.
참 이쁘시네요.
이제 옷 좀 갈아입죠.
네.
예.
네. 옷은 어디서 갈아입어요?
아, 옷은 저기 2층 올라가시면 돼요. 여기,
어,
예, 올라가, 예. 거기 조심하세요.
여기 TV도 있네요.
예. 짐은 여기 어디 풀고 그냥 여기서 옷 갈아입으시면 돼요.
제가 잘 옷이에요?
아니요, 여기는 제 방이고요.
그렇죠.
밑에 저기 소파에서.
부용하세요?
아, 예.
아, 와, 장난이 아닌데요. 여기 뒤진다, 진짜.
아, 근데 뭐지?
와,
몇 살이에요?
저요?
네. 네.
23살이요.
아, 그러면 저는 27이거든요. 제가 누나니까 그럼 이제 말 놓을게요.
네.
그래도 되죠?
네. 편하게.
그래.
와.
야, 안 내려오고 뭐해? 침대는 올라가지 마. 일단 내려와.
올라온 게 아니라 그 밖에 전망대 보고 있어요.
야, 또 좀 치워.
눈에
아, 이게 뭐냐.
귀엽잖아.
이게 뭐야, 이거.
왜? 야, 씻는 김에 머리도 좀 감지 그랬어.
아, 진짜 피곤해 죽겠다니까, 진짜.
왁스 발라놓고서는 머리도 안 감냐 너는.
힘들어서 그래요, 지금. 피곤해요, 진짜.
이렇게 봐.
피곤해요.
어? 묶어도 좀 이쁠 것 같은데 머리?
아유, 무슨 왁스 뭘 묶어요. 아, 진짜 피곤해, 진짜. 왜 그래, 진짜.
차렷! 차렷! 가만히 있어봐.
아, 뭐 하는 거야, 지금 도대체. 뭐 하시는
너 2대8이라고 들어봤냐? 가만히 있어봐.
누나, 지금 저 지금 진짜 피곤, 아, 지금 농담이 아니라.
가만히 있어.
아, 진짜 왜 괴롭혀, 진짜.
너 괴롭히는 거야?
아, 무슨 2대8이야. 무슨 동물원 입혀놓고.
이거 괴롭히는 거야.
어울리지도 않는. 아.
어? 진짜.
어, 완전 이뻐.
아, 저 왜 그래, 진짜. 아, 저 먹을 거나 달라고, 무슨.
뭐 줄까?
먹을 거 달라고. 아, 아무거나 줘, 아무거나.
뭐 줄까? 알았어.
물이라도 제발 좀.
알았어.
아, 죽겠네, 진짜. 아.
먹어.
우와! 뭐 이거 어디, 뭐야, 이거?
자, 내가 너 주려고 또 준비를 다 해놨잖아.
편의점 스타일인데, 이거?
그래서 안 먹는다고?
아, 맛있어.
맛있지?
응.
그럼 누가 해줬는데?
아, 야, 뭐 옆에서 쳐다보고 있으세요, 근데? 먹고 있는데요?
너밖에 없는데 널 쳐다봐야지 누굴 쳐다봐. 에휴, 먹는 것도 이쁘네 그냥.
응.
먹어 그냥.
아, 체할 것 같아, 진짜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두려워요, 지금.
여기 있으면서 그냥 너는 누나 말 잘 듣고, 어? 시키는 거 잘 하고 그러면 돼. 알았지?
그것만 지켜드리면 돼요?
반말하지 말고, 알았어?
네. 아, 누나도 진짜 딴 건 다 괜찮은데 화장실 문 좀 안 열면 안 돼요?
알았어. 싫어?
아, 만약에 볼일 보고 있을 때 열면 어떡해.
꼭 놓고 하고 들어갈게, 그러면.
노크만 부탁드려요.
알았어.
말 잘 들을게요.
알았어. 잘 먹어.
네.
얼굴도 이쁘게 생겨가지고 그냥. 다 먹었어?
네. 아, 맛은 있는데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.
왜 남겼어?
다 먹.
다 먹어! 너 음식 남기지 마. 알았지?
네, 네, 음식 안 남겨요.
내가 해준 음식 남기면 죽는다. 알았어?
알았어.
어. 갖다 놔. 다 먹었어.
아.
어디 갔대? 누나 어디 갔어? 아, 대답도 없어. 자, TV나 한번 시청해줄까? 아.
야,
누나 나 안 입은 줄 알았어.
내려와.
아, 장난.
아, 내려와.
와, 장난 아니다. 나 너무 뷰티풀한데 이거
내려오라니까.
안 무겁나? 근데 이거 안 보이겠다. 이거 발끝이 이렇게 하면. 아, 힘들다. 아, 이거 안 보이지? 이렇게 하면. 어, <laughs> 너무 부럽다. 뭐 넣었나?
네 거 아니잖아. 신경 꺼.
신경이 안 쓸 수가 없는 그런 이제 어떤 그런 거라서 내가 신경 안 쓰고 싶은데, 아, 이거 엎드려 잘 수가 있나? 이렇게 되지 않나? 너무 힘들다.
욕 쓴다, 욕 써.
<laughs>
아, 비켜. 어?
왜 그래 누나.
내 다리를 네가 왜 배? 비키라니까? 어? 아, 내려오라고.
응, 누나 얼굴이 안 보여.
아.
너 얼굴이
안 씻어? 어?
왜 씻어 지금 벌써?
자야지.
에이, 뭐 10시 반밖에 안 됐는데 뭘 벌써 자. 새벽 한 뭐 그때좀 자겠지 뭐.
아, 빨리 자자.
자자고?
이씨. 나오세요.
응? 누나 샤워한 거 아니었어?
왜? 했어.
아, 근데 왜 얼굴이 그대로일까?
네가 신경 쓸 거 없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몸만 씻고 얼굴이랑 머리는 안 감고?
신경 쓰지 마.
아유, 되게 그렇다.
뭐가?
아니, 그냥
앉아?
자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. 누나는 나를 너무 계속 오해하게 만드네. 응? 계속 오해하게 만들어. 계속 왜 그래 누나는 정말. 누나.
미쳤어 너?
자, 누나 어디가? 다 됐잖아. 준비했다며. 아,
야, 여기 있어. 어? 이거 물 펴줄 테니까.
너무 야속한 거 아니야?
내가 방에서 자는 게 해준다 그랬지 침대에서 자게 해준다 그랬냐?
아니 이런 야속한 접대가 어딨대? 아, 나 오늘 첫날인데.
무슨 접대야? 네가 손님이냐? 어?
화장 왜 안 지웠어?
아, 네가 신경 쓸 거 없잖아.
나 지금 뭐해? 잠도 못 자고 지금 한창인데. 나같이 지금 혈기왕성한 23살 아깝지 않아?
어, 네버.
아깝지? 지금 나 지금 충만돼 있어.
연식은 더 돼 보이세요. 어?
이글이글이글. 나 근데 너무 웃긴다. 왜 화장?
아, 신경 쓰지 말라니까. 내가 화장을 지우든 말든.
아, 점 있나?
아,
대한민국을 잉태하면서 민족사를 이끌어가는 주축이 되어왔다. 아, 왜 꺼 불은?
아니 뭐, 아, 왜 그래? 아, TV를. 아, 이거 뭐야?
빨리 자.
이건 뭐지? 지금
뭘 뭐야. 자라니까.
요 상황은 뭐지? 누나는 지금 샤워를 간다 그래놓고 화장도 안 지웠어. 머리도 안 감았어.
아.
그리고 지금 이 추운 겨울에 말도 안 되게 막 그 팬티 같은 그 바지 입고 돌아다니면서 베개 두 개 갖다 놓고, 게다가 지금 이 무슨 왜 켰는데 이걸? 나를 위해서 킨 거야? 맞잖아. 나 어떻게 하라고? 누나,
음.
지금 우리의 이렇게 어렵게 구한 우리의 첫날 밤 이렇게 보내는 거야?
자, 빨리. 어? 빨리 누워. 어?
그래, 잠이나 자자. 참, 어떻게 자니?
야,
어, 왜? 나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자려고.
자는데 옷을 왜 벗어?
아니, 왜? 자려고 해서 못 찍으면은 나가려고 싶었나?
빨리 안 입어?
아니 왜 그래, 왜 그래? 내가 뭘 잘못했어?
자는데 옷을 왜 벗어?
누나 나 원래 옷 이렇게 벗고 자. 나 원래 지금 완전 다 벗고 잤는데 누나 있으니까 내가 지금 나름대로 이렇게 배려한 거야.
빨리 입어.
누나 이렇게 불편해하니까. 웃기다.
빨리 입어.
아니 왜 그래? 아 진짜 웃긴다. 나 여태까지 23년 그렇게 살았어. 나 원래 팬티도 안 입는다니까.
여기 너희 집 아니잖아.
난 누나 펫이잖아.
어, 그러니까 입고 자라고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아주 변태 같아 하여튼.
한 번만 더 벗어봐. 죽어.
아.
뭐해, 초비야. 야, 나 펫 대학고 왔잖아. 예. 나 펫 대학고 왔잖아, 여기. 어, 집 뒤진다, 뒤져, 진짜. 집 장난 아닌데, 진짜. TV에서 나오는데 그런 데 있잖아. 거기가 더 좋아 보여, 더 좋아 보여. 깜짝. 어, 일산인데 뒤져, 진짜. 장난 아니야. 어, 아니. 그냥 누나도 진짜. 누나, 근데 누나도, 진짜 누나도 허벌나게 이뻐 보여, 진짜. 집에 여기 TV가 두 개 있고, 그거 있잖아. 걸어서 올라가는 2층 집. 누나 진짜 누나 뭐 하는지 아냐? 누나가 무용하거든? 근데 누나가 조금 깔똥 같은 거 떠는 것 같기도 해. 근데 아까 문어하고 오징어 먹고 있는데 뭐 냄새 난다고 먹지 말라고. 조만간 한번 내려갈게. 보고 싶다, 친구야. 알았어.
어.
어, 통화 다 끝났어?
아니, 그냥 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그냥 받았어요. 아, 나 저 왔는데 뭐 환영 파티 같은 거 아니야? 나 배고프지 않아요? 누나, 나 진짜
그렇게 먹고도 또 배가 고프다는 소리가 나오냐 너는? 어디 슬금슬금 오냐 자꾸.
아, 응? 내가 파티 같은 거 바라는 거 아니고 그냥 진짜 아니야, 배는 안 고파.
배가 고프시겠지. 근데 뭐 마땅히 이렇게 막 먹을 건 없어.
응. 다음에 저
치킨.
너 삼겹살?
야, 내가 너 봉이냐?
아니.
네가 왜 자꾸 나한테 뭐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자꾸 그래. 내가 네 스폰서도 아니고. 난 돈이 없어. 난 돈이 없는 사람이야. 좀 뭔가 이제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주는 대로 드셔.
알았어.
어?
알았어.
누구세요?
누구 펫인데요, 저희 집.
펫이요?
예.
언니! 언니 나와봐. 왔어? 언니 얘 뭐야? 펫! 얘기했잖아.
그냥 한다고. 왜?
얘 그럼 오늘부터 같이 있는 거야?
어.
아, 언니가 신청만 했다고 됐다고 얘기 안 했잖아.
신청했는데 됐더라? <laughs> 신기하지?
아니 언니 그냥 이렇게 아 어디야?
앉아.
언니 그냥 이렇게 할게. 저기 잠깐만 나와 계실래요?
저기 나가 있어.
밖에.
네, 여기 나와 계세요. 네? 아니 언니 그냥 이렇게 결정을 할 게 아니라 나랑 상의도 안 했잖아. 여기 언니 혼자 사는 데도 아니잖아.
야, 그래도 이왕 왔으니까 재밌게 지내자.
아 언니 나 모르는 사람이랑 못 지내. 언니 지금 퍼피랑 언니랑 나랑 지금 셋이 지내는 것도 좁아. 저 옷을 재울 거야? 베란다에 서서 재울 거야?
여기서 재우면 되지, 밑에서.
아 언니 나 쟤랑 못 지내. 남자랑 어떻게 자?
야, 뭐 남자야, 애긴데.
쟤 몇 살인데?
25.
아, 난 몰라, 난 몰라. 아, 나 어떡해.
아이, 그래도 귀여운데 우리 이뻐해주자.
뭐가 귀여워? 어디가 귀여워, 언니?
자세히 뜯어보면 귀여워.
자세히도 봤네. 언제 데리고 왔는데? 오늘 온 거야, 얘?
어.
아, 언니 그렇게 웃을 게 아니야. 나 진짜 못 지내. 나 어떻게 지내, 얘랑.
야.
언니 그렇게 쉽게 결정할 게 아니라, 어? 맨날 여자 둘이 살다가 쟤 한 명 들어온 걸로 인해서, 어? 옷 어떻게 갈아입을 거야? 옷 갈아입을 때마다 나가서 갈아입어?
나가 있으라고. 걔한테 나가라 그러면 되지.
화장실은 언니랑 나랑 둘이 쓰는 것도 그렇게 바쁜데 밥은
밥?
둘이 차려 먹는 것도 힘든데 제 것까지 챙길 거야?
제가 차려주겠지.
진짜 언니 때문에 미치겠다.
좋잖아. 심부름도 시키고, 응?
아,
청소도 시키고, 설거지도 시키고. 얼마 편해. 우리 바쁜데.
불편해. 잠은 어떻게 잘 거야?
지내다 보면 편해지겠지. 참? 밑에서 재우면 되지. 이불 깔아놓고.
아니 우리 벗고 자잖아. 아니 쟤가 뭐가 이쁘다고 데리고 왔어?
귀엽잖아.
뭐가 귀여워? 제 얼굴 파먹고 살 거야? 제 얼굴만 보고 있을 거야?
어.
미치겠다. 아!
저 얼마 귀여운데. 눈 봤어, 눈? 어, 강아지 같아, 완전.
뭘 강아지 같아 불쌍하게 생겨가지고 어디서 저런 애를 주워왔어?
잘 먹여서 살 좀 오르게 하면 되지.
아, 빈티나. 아, 나 진짜 싫은 것 같아 언니.
야, 그래도 쟤 꾸며놓으면 좀 괜찮을 것 같지 않냐?
쟤 지금이라도 돌려보내면 안 돼? 돈 물어야 돼?
아니야, 그런 거 아닌데 좀만 데리고 키워보자. 어?
아, 언니 퍼피 하나 키우면서도 퍼피도 그렇게 구박하면서 쟤 어떻게 하려고?
어? 며칠만 참아보자. 어?
아, 몰라, 몰라. 아, 몰라.
꽃남아! 꽃남아, 잠깐만 들어와봐.
뭐? 이름이 뭐라고? 꽃남이?
일로와, 일로와. 일로 앉아. 봐봐, 귀엽잖아. 치와와 같이. <laughs> 얘랑 닮지 않았냐?
웃겨요?
뿅.
재밌어요?
좋아.
몇 살이에요?
25살.
그냥 31거든? 말 놔도 되지?
예.
진짜 답답하다.
누나한테 인사해. 유미 누나야. 같이 우리 지내야 된다, 이제? 누나 말 잘 들어야 돼.
안녕하세요.
누나 무슨 누나야. 저 이목버리기는. 진짜 답 안 나온다. 아. 진짜 난 어떡하면 좋아.
말 잘 들을 거지? 어.
아.
아, 차요! 어머나.
아, 됐어.
어,
시간 없어.
너 몇 시까지 가야 되니?
지금 어, 걸리적대.
많이 늦지, 지금.
나 좀 저쪽으로 좀 가, 좀. 아, 이거 눈치도 없고.
아, 나가 있어.
아.